그 추월이란 아이가 그리 곱다던데 그 아이는 왜 안 온 것이냐?
저 안 그래도 추월이는 따로 수청 준비를 시켜두었습니다. 침소로 드시지요.
그래? 그래.
저 하옥고 이거
그게 뭐냐?
저희들이 십시일반 모은 것이옵니다. 감사어른께 인사차 성의로 드리는 것이오니 나중에 나중에 열어보십시오.
챙겨두거라. 성의를 무시하는 것도 군자의 도리가 아니거늘. 나는 여정이 피곤하여 이만 처소로 들어야겠느니라. <clears throat> 내가 이 자리를 떠내려고 들인 돈이 얼만데 겨우 요것뿐이야.
감사어른, 추월이 대령입니다.
드리거라. 자, 이리 오너라. 자, 고개를 들라. 경국지색이라 하였거늘 어찌하여 그리 이쁜 얼굴을 가리고 있는 것이냐. 어서 그 부채를 치우래도 어서. <laughs> 넌, 넌 누구냐?
나? 추월이.
이놈이 감히 날 희롱을 해. 바뀌게 아무도 없느냐?
아무도 없어. 내가 다 재우고 들어왔거든. 아,
내 놈은 대체 누구냐?
나? 전우치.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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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저, 저, 전우치하고?
나 알아? 뭐 하긴 요새 내가 좀 유명해졌지.
아이고, 아이고, 한 번만 봐주십시오. 제가 이거 전부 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전우치 도사님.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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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될까? 에? 관리가 부임을 하면 관내 어려운 백성이 누군지 그것부터 챙겨야지. 첫날부터 술판해버려?
백성들 고열을 빨아 니놈 뱃속부터 채운 죄, 관기라 하여 여인을 함부로 농락하려 한 죄, 부임 축하연으로 공금을 흥청망청 쓴 죄. 너를 어떻게 해줄까?
한 번만 봐주십시오, 전우치 도사님.
공무는 뒷전이고 색부터 밝히는 너 같은 놈한테 딱 맞는 축하연이 있지.
아이고, 아이고, 감사하노. 아이고, 아이고, 감사하노. 아이고, 살려줘. 아이고, 말라줬네. 아이고,
내 저럴 줄 알았어.
감사하노. 나 좀 살려줘.
어서, 어서, 어서. 아유, 이런 참나.
아유, 아유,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십니까요? 에? 아이, 뭐 재밌는 사건이라도 터졌어요?
아, 재밌는 사건은 무슨, 지금 전우치 놈 때문에 아주 불호령이 떨어졌어. 당장 잡아오라고.
엊그제 평안 가명을 털다지 뭐요. 그 불똥이 여기까지 튀었잖아.
아, 그, 그래요? 아이, 아이고, 전우치란 놈 그 담도 큰 놈일세. 아이, 아이, 근데 어디 가서 잡으려고요?
아, 몰라. 일단 저 평양서 넘어오는 길목 지키려니까 일단 가봐야지. 아, 비켜, 우리 급해.
아이, 아이, 아이.
어서 와, 어서.
어, 어, 저, 주소는, 주소는. 여쭐 게 있는데요.
뭐?
아니, 전우치란 놈이 평안 가명을 턴 건 왜 조보에 안 넣으세요?
아, 지금 평안가명이 문제인 줄 알아? 전라가명에도 도둑이 들었네, 도둑이. 그걸 제일 먼저 올려야지.
예?
아, 그라모 또 뭐 호점량인가는 걸마가 한 짓이다 그 말이지, 그죠?
그래.
아니, 호점낭이면 자기가 털집에 먼저 나비 그림을 버린다는 그놈 아니에요? 이야, 그럼 참 좌찬성 어른댁을 던지고 언제라고 전라 가명을 또 털었어?
그렇게 예고를 하고 왔는데도 잡질 못했잖아. 그러니까 그걸 조보에 제일 먼저 올려야지. 포도청은 대체 뭘 하는지. 에이.
아유, 주소는?
호점랑? 야, 호점랑이 나보다 유명하냐?
이설님의 아니면 전우치, 아, 전우치보다 예.
응.
아유, 쿵하면 호박 떨어진 소리 아닙니까? 아무래도 뭐 호점량이 한 수 위지 싶어요. 아이, 뭐 나리는 말도 없이 가지만서도 호점량은 아니십니까? 미리 내 간다 하고 예고장을 딱 보내고 간다 아닙니까? 뭐 나 잡으려면 잡아봐라 이하면서 <laughs> 아무래도 뭐 배짱이 좀 다르지 싶어요, 그죠?
뭐? 배짱?
아이고, 와야 뭐, 뭐 자존심이 좀 꿀게 합니까?
꿀리기는 그래봐야 나한테는 안 돼.
다리가 안 되지.
뭐야?
왜 이러시오?
미안하. 내 잠시 다른 여인과 착각을 해서.
음, 한숨이야. 또 조침령 갔다 왔지?
아니야.
아니기는. 벌써 골백 번도 더 갔었잖아. 무연인지 뭔지 그 여자는 죽은 거야. 석벽 무너질 때 굴 안에 갇혔었다며. 아, 이제 현실을 받아들여 좀. 내놔. 나한테 뭐 줄 거 없어?
뭐?
평안감사를 털어놓고 왜 빈손이야? 뭐라도 하나 뺏어오지. 내가 그렇게 많은 정보를 알려줬는데.
아, 이거?
이게 고작 댕기야? 아, 옥비녀라도 하나 줘야지. 평양감사인데.
내가 뭐 도둑인 줄 알아? 아니 혼내주러 간 거지 뭐 훔치러 간 거냐? 그리고 시집도 안 간 애가 무슨 옥비녀야 옥비녀는. 그거 괜히 하지도 못할 거 그거 욕심내지 말고 그 댕기나 매. 오면서 내가 장에서 산 거야.
치, 그래도 뭐 색깔은 마음에 드네.
전우치에 대한 소식은 들어온 게 없소.
평안감사의 취임식에 나타나 혼쭐을 내줬다 하옵니다. 소문에 의하면 평안감사가 일만 냥의 현상금을 내걸고 전우치를 잡아들이라 했다 하옵니다.
일만 냥이라. 잡히지는 않을지 걱정이구려.
재주가 신묘한 자이니 너무 심려치 마시옵소서.
요즘 백성들의 살림살이는 어떠하오? 조보에도 자세한 내용은 실리지 않으니 통 알 길이 없구려.
어느 겨울인들 백성들의 살림살이가 편하겠습니까마는 올해는 추위가 혹독하여 그 고초가 더욱 크다 하옵니다.
그래요.
환곡을 모두 풀었는데도 풀뿌리로 연명하는 백성들이 부지기수라 하옵니다.
저런.
그렇다면 과인은 오늘부터 하루에 두 끼씩 먹을 터이니 내탕고의 쌀을 구율미로 내놓도록 하시오.
예, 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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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들 서시오, 줄. 이 구율미는 충분하니까 다투지 말고 차례대로 받아가시오.
아이, 그렇게 드려요. 아이, 저 새치기 좀 하지 말고. 아이, 새치기 하지 마.
어, 뒤에.
아이, 저, 저,
줄 똑바로 서요, 뒤에. 아, 그렇지.
아, <laughs> 아이고 미담일세 미담이야. 어? 아니 임금님께서 잡수실 쌀을 구율미로 나눠주시다니. 아니 이걸 어떻게 조보에 빼먹나. 자, 음. 어디 사는 누구시오? 기분이 어떠시오?
광희문 밖에서는 최고였습니다.
네.
노목게 흰쌀밥 한 그릇 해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laughs> 죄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laughs> 이거.
고맙습니다.
자, 이거 어디 쌀 좀 봅시다. 어? 얼마나 좋은 쌀인지. 자, 이거 뭐, 어? 임금님께서 드시는 쌀인데 이거 오죽이나 좋겠어? 에? 이게 뭐야?
에? 왜 그러나? 역시 최상급 쌀이라 뭐가 달라도 다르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거 쌀에서 군내가 나.
야, 이 사람아, 군내라니. 아, 이게 어떤 쌀인데 여기서 군내가 나. 어, 뭐야 이거? 어, 진짜 썩었네? 아니, 내 탄고에서 어떻게 썩은 쌀이 나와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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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조용히 해. 사람들 들어. 씨. <laughs> 아이, 좋은 쌀이네. 아, 저.
아이고, 살려주십시오, 도사님. 어서 똑바로 되지 못해? 어째서 이 내탕고 안에 보관 중인 쌀이 하나같이 다 썩은 것뿐이냐고. 네 놈이 바꿔치기 했지?
전 모릅니다. 진짜 모르는 일이에요.
창고지기가 모르면 누가 알아. 어서 실토해. 누가 쌀을 바꿔치기 했느냔 말이야. 너 제대로 말 안 하면 네 얼굴을 엉덩이에 확 붙여버린다.
내 말하기다, 말하기다, 말할게요.
아니, 자네가 여긴 어떻게 들어왔지?
오랜만이요? 모르셨어? 나 도사요. 도사 전우치. 내가 못 가는 곳이 어딨어.
무슨 일이냐? 어서 사라지거라. 사람들 눈에 띄면 널 체포해야 한다.
아이고 참. 일 년 만에 만났구만. 뭘 그리 무뚝뚝하게 구시오. 하나도 변한 게 없네.
무슨 일인지나 얼른 말하거라.
음. 자, 이걸 보시오.
이것은 상한 쌀이 아닌가? 이걸 왜 내게 가져왔지?
이게 바로 주상전하께서 내탕고를 비워내주신 구휼미요.
그럴 리가 있나? 내탕고에는 최상급 쌀만 보관하네.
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거 아니요. 누군가 내탕고 쌀을 바꿔치기 했소. 왕실의 재산에 손을 대고 있단 말이오.
네가 정리했다는 장부다. 쌀이 들어오고 나간 날이 다 제각각일 터인데 어째서 글씨는 한날 한시에 쓴 것처럼 먹의 색깔까지 똑같은 거지? 창고 열쇠를 가진 네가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면 무슨 수로 쌀을 바꿔칠 수 있겠느냐?
저는 아닙니다요.
네가 아니다. 그럼 누군지 안다는 뜻이구나. 누구냐? 누가 그리했어? 이 일은 너 같은 하급 관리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분명 누군가의 명으로 그리했을 테지. 누구냐?
부사관 나리 정말 사실을 밝히면 저는 무사할 수 있습니까?
내가 장담하지. 누군지만 밝히면 자네에겐 피해가 없도록 하겠네.
실은 도승지 영감입니다요.
도승지?
내금이 부사관이?
어, 어, 부사관 나리 여쭤볼 게 있습니다.
왜 이러나? 할 말 없네.
내 수사 전곡을 붙잡아다 반나절을 캐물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입니까? 속 시원히 말 좀 해주시오. 강령하십니까, 도승지 어른?
자넨 여길 왜 와 있나? 벌써 기별서리까지 부른 겐가?
아이, 부르다니요? 아이, 저는 그저 지나가다가 잠깐 들렸을 뿐입니다. 근데 도승지 어른께서는 여기 어인 일이십니까?
자네가 나설 일이 아니네. 썩 좁아서로 돌아가게.
예, 알겠습니다.
설마 저 기별서리에게 뭔가를 말한 건 아니겠지?
수사 중인 내용은 절대 외부에 공표하지 않습니다. 의금부에 공초를 전하러 가는 길이니 다녀와서 뵙겠습니다.
공초를 내주게. 내가 한번 봐야겠네.
수사 중인 공초는 누구도 볼 수 없습니다.
무엄하구나! 감히 종칠품 부사관이 도승지의 명을 거역해! 나에 대해 이상한 뒷조사를 하는 모양인데 관계된 서류를 모두 내놔!
드리지 못합니다.
조정 대신을 무고하면 무슨 죄를 받는지 아느냐?
저는 국법대로 할 뿐입니다.
국법? 네가 국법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는구나. 정사관은 뭐하는가? 예. 내금이 부사관이 아무 죄도 없는 나를 무고하려 하니 당장 체포하게.
예.
당장 체포하라잖나?
예, 알겠습니다. 가세.
아, 이거 어째 일이 이상하게 꼬이네.
호접낭이다, 호접낭이야.
그러니까!
아이고,
아니, 이, 이, 이게 이게 언제부터 여기 붙어 있었느냐?
모르겠습니다요. 점심 낮에까지도 없었는데.
빨리 치우고 나와서 빨리 빨리 때려자. 그 뭐하고 있는 게야?
예.
와서들 뛰어내!
어, 아이고.
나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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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리요. 얘기 들었습니까? 도성지 집에 나비 그림을 딱 붙이나가 지금 난리 난리가 났다 카대.
나비? 그럼 도성지 집에 호접랑인가 뭔가 하는 도둑놈이 든다 이 말이야?
예, 그 말은요, 나비 그림을 딱 붙이면 그날 밤에 반드시 털러 온다 카대. 오늘 밤에도 분명히 털러 갈 겁니다.
아, 참 내가 오늘 안 그래도 어? 도성지네 집에 갈라 그랬는데 그놈이 먼저 선수를 쳐? 이거 안 되겠구만. 오늘 밤 아예 호접랑인가 뭔가 하는 그놈도 만나서 누가 한수인지 가르쳐줘야겠어.
하마요, 나리요. 호전나인 가는 글말을 만나거든. 단디 혼쭐 좀 내주이소. 이건 아니습니까? 상도덕이 어긋난다 아닙니까? 한양은 나리 구역인데 어, 남쪽을 맡았으면 키 안 올라와야죠. 왜 남의 구역에 올라옵니까 그래? 어? 이기는 아니습니까? 어, 남의 밥그릇 숟가락 딱 똥는 그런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지. 그래, 여기 여긴 내 구역이지. 어? 아니, 남쪽에도 탐관오리 많을 거 아니야. 그럼 거기나 털면 되지 여긴 왜 와? 나 나갔다 올 테니까 이 기별지 싹 다 띄어놔 깨끗하게.
아이고 좀 나리요! 뭐 그래 바쁩니까 그래 좀. 예? 그래 바쁘지. 내 손가락에 도슬로 좀 만져줬어 좀.